식이 일로 와봐. 간식 줄게. 식이 기다릴 줄 알지? 기다려. 식이 기다려. 기다려. 아, 기다려, 시가 기다려봐. 시가 조금만 뒤로 가봐. 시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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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옳지. 자, 이렇게 하는 거다, 알겠지? 어? 뭔 말인지 알겠지? 다시 한 번 더 간대. 두 개 남았다 지금 먹을 거. 기다려. 아니, 시가. 아, 시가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기다려. 아, 아니, 기다려. 자, 기다려. 시계 잠깐만. 진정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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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먹어. 옳지. 아주 조금 기다리긴 했네. 맞지? 자, 누가 그렇게 귀엽게 앉아있으래. 자, 기다려, 기다려. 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자, <laughs> 시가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시가 식충이 아니잖아. 기다려, 기다려. 식충이 아니잖아. 참아, 참아. 좀만 참아. 시가 좀만 참아. 식이 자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아이, 착하다. 말 잘 듣네. 식이. 기다려. 아, 손가락 먹는 거 아니다. 에이, 착하다. 기다려. 지금 기다리면은 나오는 거 알겠지? 뭔 말인지 알지? 이해했나? 자, 간다. 도전해보자. 기다려. 아! 입부터 내밀지 말고 임마. 어? 아니, 시가 기다려. 아니, 시가 며칠 굶었나? 왜 그러노? 밥 많이 줬잖아, 형이. 기다려, 거기서 기다려. 아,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 많이 먹으면 안 돼. 지금 기다려. 아니, 따라오지 말고 기다려. 아니, 시가 거기, <laughs> 시가 앉아서 기다려. 앉아. 옳지. 아니, 잠깐. 자, 기다려. 아니, 오지 말고, 시가. 뭐, 멋진 모습 보여주자. 아니, 시가, 진정해. 아니, 시가, 잠깐만. 시 기다려. 앉아. 시기 앉아. 앉아. 아니, 시기 앉아. 아, 시기 앉아. 앉아. 옳지. 아이, 잘한다. 아니, 야, 따라오지 말고, 시가. 아니, <laughs> 시가 두 발로 걸어 다니겠대. 아야, <laughs> 시가 잠깐만.
아니, 시가 잠깐만. 제발 좀 앉아 있어봐. 시가 앉아. 아니, 앉아. <laughs> 시가 너무 귀엽잖아. 아, 시가 간식 없다, 형한테. 오지마. 간식 없다. 아니, 시가 오지마. 간식 없다니까. 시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다 먹었다. 이제 없다. 오늘 할당량 끝이다. 시기.